안녕하세요. 포마수학 강창성입니다. 자, 이번엔요, 매우 중요한 뭐야? 샌드위치 법칙에 관련된 문제. 매우 중요하고 독자적으로도 내신이나 수능에서 출제가 가능한 문제야. 그러니까 반드시 지켜둬야 돼. 다시 한번 정리. 문제 조건식에 부등식이 떠 있어. 부등식이 이렇게 떠 있고 뭘 물었습니까? 극한 묻고 있습니다. 부등식 떴어요. 부등식 조건식. 그 다음에 극한 물었어. 뭐가 빡 떠올라야 돼? 예, 샌드위치 법칙. 샌드위치 법칙. 그래서 붙여볼까요, 지금요? limit x가 마이너스 일로 갈 때, 그럼 여기다가 이제 limit x가 마이너스 일로 갈 때 붙여주고, 여기도 limit x가 마이너스 일로 갈 때 붙여주고, 얘도 limit, 괄호 해야겠죠. 다항식이니까. 바로 바로 x가 마이너스 일로 갈 때를 딱 붙여놓고 나면은, 여기 만약에 등호가 없더라도 지금 이제 한번 가 보내보자. 보내본 상태에서 바로 등호 붙이는 게 아니야. 일단 볼까요? 마이너스로 가면 어떻게 얘는요? 플러스 일 빼기 일, 빼기 일, 다음에 플러스 일 빼기 이니까, 예, 어, 마이너스 이네요. 그렇죠? 얘가 어디로 갑니까? 얘가, 얘가 마이너스 이로 가요. 언제 언제 이거 극한값이 좌변이, 아, 왼쪽이. 얘는요? 마이너스로 가면 일이고요. 마이너스 삼이니까 얘도, 얘도요? 마이너스 이로 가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마이너스 이로 가, 얘도 마이너스 이로 가. 그러면요, 가운데 찡겼지? 똑같지? 똑같고 찡겼지? 예, 얘는 죽었다 깨나도 마이너스 이로 갈 수밖에 없다 이거야. 그쵸? 그리고 만약에 등호가 없더라도 이런 상태, 이런 상태가 확인이 되면은요, 어, 수렴하면서 값이 똑같으니까 등호가 없더라도 얘는요, 등호 생성돼가지고서 마이너스 이로 간다. 여기까지 샌드위치 법칙. 따라서 이 문제는 뭘 이용하라는 얘기야? 요 식을 이용하라는 얘기죠. 써볼까? 따라서 저 문제에서 이용하라는 식은 이거야. limit x가 마이너스 일로 갈 때 지엑스분의 에프엑스요. 이 극한값이 얼마, 얼마, 얼마? 예, 마이너스 이라고요. 요거를 준 거야. 저 부등식으로. 얘가 마이너스 이로 간다. 요거를 이용해서 해당하는 문제를 푸세요. 이렇게. 그러면은 지엑스분의 에프엑스를 이용해야겠잖아. 그쵸? 지엑스분의 에프엑스요. 마이너스 일로 가는 건 됐고, 됐고. 이거 써먹으려면요, 분모를 뭐로 나눠줘야, 분모를, 예, 지엑스 제곱으로 분모에 이런 게 좋겠다. 그쵸? 분모에다가 지엑스에 완전 제곱 이렇게 나눠주면 되겠네. 그쵸? 나눠주면 하나 약분될 거고, 샥! 나오잖아, 분모가. 분자도 마찬가지. 분자도, 분모만 이렇게 곱해주면 안 되죠? 분모도 지엑스 제곱으로 이렇게 나눠주세요. 그러면은 나눗셈은 상관이 없잖아요. 그쵸? 똑같은 짓거리 했으니까. 나눠줘, 나눠준 다음에 다시 한번 정리해볼까? 그러면 이제 이걸 써먹을 수 있다고. 그 형태 그대로. 수학은 위치와 형태야. 그 형태 그대로 다 한 것 같아요. x가 마이너스로 갈 때 나눠주고 났더니 지엑스분의 얼마입니까? 에프엑스가 분모가 되겠고요. 샤샤샷. 다음에 분자는 나눠주고 났더니 지엑스분의 에프엑스의 완전 제곱.
에프엑스의 완전 제곱 이렇게 다음에 나눠줬더니 플러스 얼마입니까? 이 이렇게 일 단락이다. 그쵸? 그래서 얘가 어디로 간다? 파란색. 얘가 지금 이렇게 갈 때 마이너스 이로 간다고 아까 체크해놨잖아. 분모는 마이너스 이로 갑니다. 요놈이 마이너스 이로 가죠. 똑같이 갈 때 마이너스 이인데 제곱했어요. 사 더하기 육으로 갑니다. 예, 정답 빰빰 마이너스 삼이 정답이 되겠다. 돌아와서 이 문제 계산은 별게 없었고 핵심은 이거지. 부등식 떴습니다. 극한 물었어요. 뭐가 빡 떠올라야 돼? 샌드위치 법칙. 그래서 한번 해당하는 마이너스 일로 극한을 보내줘 봤더니 얘가 마이너스 이로 가요. 얘도 당연히 마이너스 이로 갈 수밖에 없어. 안 그러면 문제가 성립이 안 돼, 이 젠장. 그래서 똑같은 데로 가니까 어떻게 얘도 수렴하고 어디로? 마이너스 마이너스에 찡겨봤자 마이너스 이지. 만약 등호가 없더라도 등호가 생성된다고 부쌤 얘기했어. 그렇죠? 그럼 지금 있으니까 여전히 오 마이너스 이. 즉 요놈이 마이너스 이야. 이걸 이용해서 이 문제 푸는데 어떻게? 형태를 이용하려면 분모를 지엑스의 제로로 나눠주면은 분자도 나눠주면 될 거 아니야. 그렇죠? 나눠놓고 봤더니 바로 대입하면 정답. 할 수 있겠어? 샌드위치 법칙 중요하다. 꼭 기억해두길 바래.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